연료비가 부담되시나요? 아니면 출력이 떨어지는 걸 고민하시나요? 연료공급압력자동조절장치 매직캡슐 하나면 고민 해결. 지금 보상 제품 50% 특별 할인 중입니다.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유튜브에서 매직캡슐을 검색해보세요.
쉐보레 콜로라도를 타는 고객은 강력한 출력에는 늘 만족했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연비가 늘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레저용으로 사용하다 보니 장거리 운행이 잦아 연비 개선은 꼭 해결해야 할 숙제였습니다. 그러던 중 유튜브를 보던 고객은 우연히 한 인터뷰 영상을 접하게 됩니다. 바로 매직캡슐이 연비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고객은 관련 영상을 찾아보고 다양한 사용자들의 실제 후기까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실사용자들의 체감 후기와 한국제품안전학회, 한국자동차부품협회 등 공인기관에서 인정한 제품이라 신뢰가 쌓였고 결국 설치를 결심하게 됩니다. 설치 후 고객은 가장 먼저 주행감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차가 한층 부드럽게 달리고 출력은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효율성이 좋아진 듯한 느낌이 확연했습니다. 이전보다 연비가 개선된 것을 직접 체감하면서 만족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제 고객은 출력뿐 아니라 연비까지 챙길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매직캡슐 선택을 현명한 결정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